안녕하세요.
안양여상 네일아트 동아리
네일 루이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일아트 기장 노민정,
부기장 이주영입니다. 지금부터 네일 루이드 동아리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일아트 재료들이 풍부해서 다양한 아트들을 많이 해볼 수 있어요. 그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. 안양여상 네일아트 너무 좋아요.
어, 저희 네일아트 동아리는 교우관계도 굉장히 좋고 선후배 사이도 굉장히 좋고 재미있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할 수 있는 좋은 장점들이 아주 많습니다. 저희 네일아트 동아리 꼭 놀러오세요.
여러분들의 모든 소원을 드립니다.
네, 안양여상 네일 루이드 동아리에서 만나요. 안녕.
안녕하세요. 안양여상 헤어 동아리 가위손입니다. 지금부터 가위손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동아리는 한 달에 한 번씩 살롱즈 마누와 최준영 원장님께서 직접 오셔서 실습 위주로 수업과 헤어를 대한 많은 지식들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.
머리 커트하는 법, 염색약 바르는 법, 파마하는 법 등 미용 기술을 배울 수 있어 헤어에 관심 있는 친구들에게 추천하는 동아리입니다.
헤어샵에서 쓰는 기법들을 직접 배울 수 있어 동아리 시간이 늘 즐겁고 기대가 되는 시간입니다.
색다른 집에서는 재료가 없어서 셀프로 파마나 염색을 하는 게 어려운데 동아리에서는 다양한 재료를 직접 실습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디자이너가 되고 싶었는데 직접 체험할 수 있어서 진로에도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. 헤어에 관심 있는 친구들에게 꼭 필요한 동아리예요. 다들 가위손에 놀러오세요.
안녕하세요. 안양여상 메이크업 동아리 메이크업 포에버입니다. 지금부터 메이크업 포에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, 저희 동아리는 한 달에 한 번씩 메이크업 강사 선생님께서 직접 오셔서 전문적인 메이크업을 배울 수 있습니다. 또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어 매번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퍼스널 컬러 진단은 물론 할로윈 특수 분장과 같은 다양한 경험을 배울 수 있고 또한 메이크업 자격증이나 특수분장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경험과 스펙 우리 같이 한번 쌓아보는 건 어떨까요?
어릴 때부터 분장이나 화장에 변화를 주는 것에 대해서 흥미를 느껴가지고 메이크업 포에버에 지원하게 되었어요. 제가 원하는 메이크업 아티스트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, 직접 배워보니까 제가 알지 못했던 새로운 기술들이 연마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저는 웨딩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. 집에서는 재료가 없어서 혼자서 실습하기 어려웠는데 여기 메이크업 동아리에는 다양한 화장품들이 있어서 실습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동아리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. 또 언니들도 너무 잘 챙겨주고 화장이 처음인 저에게 잘 알려줘서 동아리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.
강사님께서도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시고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메이크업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메이크업 포에버 동아리에 오면 좋겠습니다.
우리 안양여상 메이크업 포에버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
눈썹 그리기 도안 중 나에게 어울리는 눈썹 도안을 선정합니다. 손거울을 보면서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 털을 빗어주고 눈썹 도안을 눈썹 위치에 맞게 대어봅니다. 한 손으로 눈썹에 도안을 고정시키고 거울을 보면서 아이브로우 펜슬로 눈썹 고리에서 앞 방향으로 그리며 채워줍니다. 손거울을 보며 눈썹이 연하면 덧칠하고 눈썹이 너무 진하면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.
손거울을 보며 나의 헤어라인의 빈 곳을 파악합니다. 손목에 힘을 풀고 아이브로우 펜슬을 이용하여 헤어라인의 빈 곳을 꼼꼼히 채워줍니다. 너무 진한 부분은 손가락으로 문질러 풀어주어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.